나 처음 가잖아?
너?
하이, 처음이야.
뭐?
하이디라오 처음이야.
헐.
나 완전 처음임.
너무 좋아하는 이거.
추천해줄 거 있어요?
일단은요.
일단 너 추천으로 다 시켜줘.
그래? 일단 나 이거 좋아해서 이거 먹고.
좋아.
먹고 싶은 게 있으면 말해.
미쳤다. 그런 거 있어? 완자?
뭐 세트가 생겨. 완자 무조건 먹어야지.
그럼 그거 시키자, 완자.
우삼겹 먹고.
헐, 맛있겠다. 미친 거 아니야?
개구리 다리 드실?
아, 싫어.
<laughs> 이거 갑오징어 새우 완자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먹을 수 없어. 아, 시키자, 시키자, 시키자.
소스를 네, 세 개를 추가해야 됩니다.
네네. 아, 세 개 추가.
일단 이렇게만 시킬게.
네네.
이래도 십이만 원이거든?
와, 미쳤다. 일단 시켜.
완료. 제 브이아이피여가지고.
미친 거 아니에요? 최고예요. 이건 뭐야?
물! 이거 여기다 이렇게 놔.
왜 맹물만 있어?
물, 일부러 물. 이거 이렇게 넣으면 이게 두 개, 탕 두 개 시키는 거랑 네 개 시키는 거랑 가격이 조금 비슷하거든?
아, 어, 어. 똑같아? 아, 비슷해?
똑같, 똑같을걸? 그래서 아마 네 개로 하는 게 나아가지고 물 하나 추가해서 그냥 뭐 씻는 용도
어. 좋다. 좋다. 너 천재구나.
원래 이런 거야. 원래 그런 게.
아, 그래? 뭘 좋다.
하나.
감사합니다. 서비스. 하이디라오에서 서비스 받는 여자. 미쳤다. 아니, 젓가락 왜 이렇게 길어? <laughs> 젓가락. 야, 진짜 맛있다. 음. 그 다음 뭔가요?
피쉬 두부라고 해가지고 어묵인데 두부 모양이거든요?
네. 네.
진짜 맛있어요.
피시앤두부요? 그건 뭐예요? 푸두?
푸주.
아, 푸주.
분모자.
아, 미친. 나 진짜 분모자 너무 좋아해.
진짜?
어. 맛있어.
많이 먹어.
진짜 탄수화물 끝판왕. 아, 맛있겠다.
이거는 난 안 넣을래. 너 넣을래?
이건 뭐야? 어, 놀래. 맛있겠다. 나 야채 좋아.
이거 그냥 상추 같은데?
그냥 청상추?
그래? 나도 먹어.
근데 나 상추 넣는 거 처음 봐.
그니까.
상추가 너무 크다고요?
아니, 상추 넣는 거 처음 본대요.
<laughs> 상추 처음.
아, 상추 넣은 걸 처음 본다고?
네.
아, 상추가 너무 커, 커 넓게 졌어.
너무 좋아요, 커서.
그쵸, 원래 좋은 거, 좋은 거예요, 네네.
<laughs>
천천히, 어, 너무 많아, 잠깐만. 이러면은 온도가 더 떨어져요. 야, 나도 배고파요, 근데.
<laughs> 좀만 참으래.
내가 골드 갖고 올게.
네.
미쳤다. 어, 감사합니다.
제 소스를 먼저 알려드려요?
네, 너의 소스 알려줘. 뭐야?
저는 일단 땅콩 소스를 많이 넣고요.
아. 한 스푼?
파?
파?
존나 많이.
어, 많이.
마늘? 존나 많이.
와, 마늘 왜 이렇게 많이 넣어?
이거 이거 샹류 훠궈 소스.
아, 훠궈.
한 세 스푼?
세 스푼?
이랑
야, 종류가 진짜 많다. 그게 뭐야? 고춧가루?
고추기름, 고추기름.
고추기름? 그 다음 뭐예요?
칠리 소스.
칠리?
칠리는 조금만.
야, 조금? 끝이야? 오케이.
반찬.
넹. 아, 아까 그 다짐육? 음. 특제 소스.
맛있답니다.
나 훠궈 기름 넣은 건 처음이야. 아, 훠궈 기름? 마라 기름?
어.
응? 괜찮은데? 응. 음.
매운맛.
음.
맛있지?
마라 맛이 올라와. 미쳤다. 근데 난 땅콩을 확실히 많이 넣으니까 덜해. 이거 먹을래?
음, 그러네.
나쁘지 않아. 괜찮은 것 같아.
음?
탄수화물 먼저 먹어줘야겠어. 음. 음. 맛있다. 음. 토마토탕이 있어서 다행이야.
음.
어쩌지 못 먹었어.
이거 먹어봐.
뭐야? 나 지금 가져왔어.
여기 있는 거?
아, 너, 너 거? 좀만 워밍업 하고 있다가. 진짜 맛있다, 이거.
맛있지, 이거?
피시앤 두부?
그럴걸?
피시앤 두부? 이거 진짜 맛, 너무 맛있어. 미친 것 같아. 음. 아, 맵다.
먹어. 아, 이게?
이거 소스. 어. 마라 맛이 얼얼한데?
뭐가?
어.
알로, 알로.
아, 그다가. 아, 찢었어.
다 이거?
음. 이게 뭐라고? 두부야?
두부 검, 뭐였다?
이게 뭐였지?
건면?
겉, 두비?
두부피? 막 이러던데?
미쳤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우와.
와.
우와.
와. 우리 저희 둘이라서요.
초, 초 불면 되는 거야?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내가 말했지?
우와.
모든 사람들이 너네 생일인 거 다 안다니까?
얘 봐봐. 얘 들고 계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존나 곁땅 났어.
나도, 나도 땀 삐질삐질 나.
근데 원래 되게, 되게 다 노래 불러주거든?
어.
직원들이 다 노래를 불러주거든?
아, 여긴 약간 소심한.
아, 여긴 조금 사람들이 좀 소심하시네.
아.
원래 생일 축하합니다 막 이러는데.
어, 근데 좀 땀나.
나도 땀나 지금.
어.
내 생일 아닌데.
아, 내가 그걸 봤다. 그 아이한테 생일 축하해준 거.
아, 이거 아예 못 견딜 것 같아.
그걸 본 거야. 어. 나도 땀나는데?
아, 재밌다.
아, 좀 즐거운데? 약간 도파민 싹 돌아.
어, 지금 딱 받았어 지금.
<laughs> 헐. 야, 뭐야? 너무 귀엽잖아. 천사야?
아니, 너랑 너랑 이소희야.
헐, 귀여워.
존나 귀엽다.
미쳤다. 야, 근데 진짜 귀엽다. 와, 저 장면을 <laughs> 찍고 싶다. 야, 붙여봐.
다들 예쁜 척 하세요.
어떻게 해야 되냐? <laughs> 야, 고마워요.
Thank
생일 축하해.
아, 고마워요.
you.
하나, 둘, 셋.
셋.
오! 야, 너무 귀엽다.
우리 합동 생파 중에 가장 거, 성대하다.
근데, 어, <laughs> 맞아. 얘랑 나랑 그냥, 야, 밥이나 먹자.
어. 아, 우리 맨날 밥이나 먹자.
<laughs>
그래서 스벅 가서 케이크 산 다음에
어.
우와.
촛불 꽂는데 불 없어가지고 저번에 아 여기 여기 촛불 불 친 다음에 여기 이렇게 띄우고 사진.
촛불 그려가지고. <laughs> 어. <laughs> 저번에.
너네가 니네 거 먹어. 내가 가운데 먹을게.
좋아, 좋아.
아, 너무 귀엽다.
어, 아, 야, 아깝다.
이걸 어쩌다.
잡아볼게. 야, 너무 소중해.
야, 근데 이거 빡살 날 것 같은데.
어.
못 뜯어져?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다행이다.
들리네.
그럼 나 이 위에 아이를 들고 싶어. 야, 이거 봐.
저게 된다고? 어, 나도.
야.
귀여워. 야, 조심, 조심.
오, 이렇게 들린다, 진짜.
조심, 조심.
<laughs>
나 혹시 이, 이도 팔해?
아니, 이분 안 파래. 이것도 물든 거야? 이거 니 물든 거야?
존나 웃긴데?
플레이브 콘서트 원리 치고 있어. <laughs> 말이 안 된대.
아, 존나 말이 안 되잖아.
에?
우리 애들 이렇게 살아있다니까?
그냥 전광판에 띄워놓은 거 아니야?
아니야.
애들이 얘네가 나온 거야?
그래, 우리 애들 살아있다고.
어떻게 나와?
그냥 대단한 거야, 기술이.
우와.
<laughs> 이렇게 있다니까?
아니, 아니, 진짜. 이게 어떻게 손이 있지?
응?
나 약간 지금.
왜? 어떻게 나오는 게?
어때? 플레이브 콘서트 티켓팅 도와줄 생각 있어?
아니, 그때 내가 집에 뭐 그냥 자고 있으면은 해줄 수, 해줄 수 있지.
있지 않, 있지 않을까?
해줄 수 있지.
야, 그것도 버블이 있단다.
우와.
<laughs>
진짜 인정.
보물은 누가 보내?
뭐라고? 버블을 걔네가 보내는 거지.
아, 이게 그거라 그랬나?
사람, 사람인데,
그냥 인간이야.
사람인데 그냥 얼굴 없는 가수라고 했나?
모션.
그래, 약간 그런 느낌인 거야.
근데 이거는 진짜 사람이 보내는 거야.
그래, 우리 애들 살아있단다.
왜냐?
신기하다. 나 수진아 갔다 와서 후기 알려줘. 나 너무 궁금해.
아, 진짜 제발 알려주고 싶어, 후기.
그럼 콘서트는 걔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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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뒤에서 사람들이 노래를 불러?
어.
그렇지 않을까?
무대 뒤에서, 무대 뒤에서.
아니지. 아니지. 걔 춤도 추고 나 해. 춤도 추고 나 한다니까?
아니 아니 실제 사람이.
걔네가 실제 사, 어.
아, 맞아. 모션이야. 모션 간다 그랬어. 걔네가 움직이는 모션을 따는 거야.
여기 이렇게 붙여가지고 하는 것처럼 그걸로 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거는 바깥에서의 그런
아, 그치, 그치.
음, 음, 음.
에이아이잖아. 그러면 그 콘서트 뒤에서 자기들끼리 이렇게 춤추고 노래 부르는 거잖아.
뒤에서 자기, 혼- 자기들끼리 놀고 있는 거야.
그치, 그치.
그치?
<laughs> 왜 기술력이 대박이라니까? 뭔데? 아, 웨이팅이 있어? 다 먹어?
다 먹어?
<laughs> Flex 쩌네. 감사합니다. 뭔가 로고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아, 근데 여기는 보톡스를 볼터치를 해주는데
미쳤다.
이십만 원인가 보통?
한 일 회?
그러니까 이 회인가?
아, 이.
어, 이것도 냄새 좋다. 약간 시원한 향.
똑같은 거 같지,
아니요.
나 이 냄새 좋아. 이 여, 매장에서 나는 거. 여기 안 나냐? 오. 아, 키링.
야, 이거 하나 해.
귀여워. <laughs> 흉내 내봐? 아니야, 이런 걸 해야지. <laughs> 저 오늘 오 킬로그램 차고 다녀요.
아.
거울인가? 응. 헐, 귀여운데? 이런 게 더 귀엽다. 여러 개 모아가지고 하면. 어, 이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어, 이거 그거다, 육개장.
어.
나, 뭐였지? 아, 나루토.
나루토.
무슨 마키, 후루마키? 어, 나 이거 와봤나? 어, 뭔가 와본 것 같아. 뭐가 있을까? 아, 생활용품 이런 것도 귀엽다. 이쪽에 귀여운 게 있던데. 근데 매번 오면 똑같은 데만 오는 것 같아.
그건 그래.
몇 개 없어서. 이거 안 돌려놓으신 건가?
뭐야?
어, close요.
아이고. 왜요?
안 계시는데?
화장실 가신 거 아닐까?
그럼 뭐 팻말 있지 않을까? 없어.
어, 야, 수진아, 이거 네가 좋아하는 거 아니냐?
응?
그럼.
아, 나 피크민 좋아하는데 얘 좀 못생겨서 인형은 안 모아.
헐.
아, 그래?
그래도 귀여운 게 좋아.
어? 야, 한참을 여기 있다.
못생겼어. <laughs> 귀여워. 랜덤이야?
응. 이거 구하기 힘든데. 나 이거 다마고치 갖고 싶어.
오, 우와.
이거, 아니야, 없어.
어, 있지 않을까?
이거 저것도 구하기 힘들어.
없어? 그래? 하월의 하루. 어, 아, 지하야.
어, 약간 여기 뭔가 느낌.
그롬이시잖아. 나 왜 이런 거만 보면 사고 싶지?
헐.
너무 귀여워. 너구리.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얘?
어.
누구 얘?
어.
좀 취향 특이하시네.
저 뒤에 피카츄.
란 말이야.
아, 진짜.
너 이천오 년 치과야? 진짜 오래된 치과다.
<laughs> 천 원이야. 여기.
어, 이쁜 거 있었으면. 제발.
아, 나 이거 있어, 이거.
이건 아니야?
쨍한 색깔 있어야 되는데.
귀엽다.
어.
야, 근데 여기 귀여운 거 있다.
나, 나 이거, 나 이거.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귀엽다.
찾아보자.
야, 이거 키티 너무 귀여운데?
마.
귀엽지?
야, 제발 제발 봐봐.
하. 이거 모아놔야지 귀여운데, 저런 거는.
맞아.
잠깐만, 나
<gasps> 이거 뭐야? 얘 좀 귀엽다. 팽이래.
응.
있어, 있어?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
어, 인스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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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있어.
나 저거 해야겠다.
이쁘다. 얼마야? 한 번 돌리는데?
팔 토큰.
팔, 아씨, 팔천 원이네.
팔천 원?
팔천 원?
습.
근데 저 빨간색 나왔으면 좋겠어.
무슨 색을 원하시는지요?
이거.
빨간색?
일단 저 네 개 중에 하나 무조건 나와?
아, 어, 근데 이게, 이거 싫어.
어. 어, 그건 좀 아저씨, 그거 약간 아저씨 것 같아서 좀 짜증날 것 같아, 그거 나오면.
차라리, 어, 근데 빨간색이 제일 예뻐. 어.
아씨.
과연, 과연, 과연.
근데 빨간색, 빨간색 두 개가 보이거든?
그거는 가려져 있지 않을까? 어, 나 돌렸다. 돌렸다.
빨간색인데?
빨간색이야?
아, 근데 이렇게야.
아, 통이 빨간색이야?
아이, 그럼 모르는겨.
그러네.
아, 까봐.
그건 모르는겨.
아, 보여?
어, 빨간색인데?
네.
통만 빨간색이지 않을까?
조금만 안 나왔으면 좋겠다. 어.
어, 설마?
아, 어, 다시.
아저씨야? 어, 아저씨. 아, 잠깐만. 위에 회색 있어? 아, 그래도 아저씨는 아니다. 야.
이거 아저씨야.
아니, 얘가 싫다고 했던 거야.
얘는 아저씨고 얘는 얘는 아저씨.
아저씨 탈피. 빈티지 느낌 있어가지고.
<laughs> 와, 교환, 교환했어. 대박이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대박이다.
성공적이다.
어, 괜찮은데?
그니까. 귀여워.
어, 귀엽다.
그치. 근데 제가 좀 레어인 것 같아. 제가 여기 뚜껑이 열리긴 하거든?
아, 진짜로?
아, 그래? 야, 그럼 다시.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이게 네 스타일인 거 아니야?
나 이, 나 이게 좋아. 그래? 응. 이게 좋아.
귀여워, 잘했어. 아니, 카라비너까지 있으니까 좋네.
그치?
어. <laughs> 내가 원하는 거. 얘랑 얘.
오케이, 오케이. 노랑?
노랑이랑 얘. 노랑 얘.
확대해도 돼?
어.
아, 이거 색깔 다 막아놨구나.
둘, 둘 중에 하나. 이렇게, 아, 이렇게 놓는 거야?
응, 그 모양이 있어.
방향이 있구나.
아, 나 자꾸 세로로 찍으려고 막 자꾸 이렇게 돌리네.
뮤직뱅크.
<laughs> 뮤직뱅크야? 아, 제발.
흰색? 이거 색이 안 보여. 까봐야 될 것 같아.
아, 근데 귀엽다.
어? 노랑이, 노랑일라나?
노랑이야?
어, 약간 빛나는 게 약간.
왜냐, 그림, 그림이 노랑이야.
아, 귀여워.
까봐, 까봐.
아, 제발. 아, 씨, 아니야. 어, 아니야?
아, 얘다, 얘다.
아, 멍멍이야.
야, 근데 꽤 크다.
어, 근데 귀엽다. 아니, 나쁘지
야, 근데 귀여운데?
어.
않아. 이거 하나 해서 나랑 바꿀 사람.
야, 꽤 크다.
아, 잠깐만 줘봐.
오케이.
나 한번 고민 좀 해볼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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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게 약간 별론데?
어, 어때? 좀 고민이 당기잖아? 아, 씨, 까비. 아, 보석 까비. 내가 떼줄게, 보석. 자, 과연 마지막 코인.
다시 넣어놓자.
<laughs> 못 넣어. 과연 핑크색 나올 것인가?
파란색이다.
<laughs>
아,
나 파란색이야.
아,
진짜.
우리 다 원하는 거 못 뽑았어.
와, 진짜 파랑만 아니면 된다 했는데.
야, 차라리 노랑이 낫다.
아, 핑크 귀여운데.
<laughs>
야, 근데 저,
아, 보면 아냐고요.
아니, 나 여기 두 개밖에 안 남아있어. 잠시만요.
아, 그럼 두 번 더?
아니, 근데 파랑이야.
일단, 일단 마지막으로 뽑으면 핑크긴 해.
파랑이면 쟤 누가 있어.
근데 이게 색깔이 달라.
그러게, 지금 약간 초록이. 그럼 이거 이 색으로 이걸라나? 아, 파랑.
야, 여름이잖아. 파랑 괜찮은 것 같아. 자세히 보여주세요. 아, 나쁘지 않은데? 약간 산리오 같고 귀엽다.
아니, 귀여워.
아니, 나는 이게 노란색이나 핑크색이었으면 진짜 귀여웠을 것 같아.
맞아, 맞아.
한 번 더?
다 로고. 어머머머머머.
한 장대 이천 원. 검정색만 아니면 돼.
이런 말 하면.
진짜.
맞아.
진짜 검정색만 아니면 다 괜찮거든.
근데 너 이미 그 말을 한 거로 끝났어.
검정색도 괜찮아. <laughs> 주황색만 아니면 돼, 그러면.
어? 노란색인데? 노란색인가 보다.
아니야, 다 노란색이야. 어디야? 아, 제발. 진짜 검정색만 아니면 돼. 와, 진짜야?
어, 어, 와, 씨, 검정색 나왔다.
야, 진짜 말하면 안 된다니까.
야, 아, 진짜냐?
야, 진짜 에바.
진짜 말하면 안 된다니까.
와, 진짜 쉽지 않네? 아, 아, 진짜 쉽지 않다.
얼리.
그러니까 그런 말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와, 지- 진짜.
진짜.
두개골 뚫리는 거 보는 거야?
수술 들어가 있어.
<laughs> 아, 나 이거 정말 갖고 싶었어.
너무 귀여워. 이거 진짜 너무 귀엽다.
기분이 안 좋아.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엽다.
그래, 이 녀석. 아, 기분이 좋지 않아. 운 좋은 녀석. 잘 샀어.
찰칵, 찰칵. 찰칵, 찰칵.
어. 와, 진짜?
뭐? 아, 그러네. 야, 잘 어울린다.
다 파란색이야, 아이템들이.
맞추고 싶어.
우와.
기장 이 정도 괜찮으세요?
네.
아니면
아, 네네. 검정색 안 갖고 싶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까비. 안녕히 계세요. 귀엽다. 이, 어, 나쁘지 않네?
어, 근데 귀여워.
또.
우리 치즈.
와, 한 만 이천 원 할 것 같아. 와, 장난 아니다.
그런가 봐.
귀여운데? 근데 얘네 좀 사망한 것 같지 않아?
아, 약간 죽어가지고 사람들이 과학수사가 약간.
<laughs> 어, 귀여워. 아, 우리 잘 샀다.
이거 왜 이렇게 조그만해?
<laughs>
예쁘게 찍어주세요.
찍어? 아니, 찍으래. <laughs> 잘라.
찍어? 아, 잘라?
잘라. 잘라주세요. 어, 아, 오.
이거 이렇게 톡톡톡 해.
오.
오. 어, 좋아, 좋아.
오.
아, 깨지는 거구나, 이렇게. 헐, 미쳤는데? 어, 딸기가 있, 아, 우리 딸기 시켰지?
오. 응. 어, 아, 이렇게 딸기가 있다고.
음, 케이크 같다.
신기하다.
아, 케이크 맞지? 치즈케이크인데.
응.
근데 일본에서도 한국 음식 가챠 진짜 많다.
맞아. 야, 어, 호, 호.
아, 미쳤다. 아, 근데 진짜 맛있었어, 아까 먹은 거.
그치?
키링 천국이야. 음.